안녕하세요. 두들낙서입니다. 자, 이제 2017 비주얼 스튜디오 버전에서 이제 실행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실행을 딱 했더니 창이 보이셨나요? 창이 이렇게 바로 켜졌다가 꺼지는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자, 이런 경우에 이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프로젝트 2라고 돼 있잖아요. 그죠? 자, 여기에 맨 밑에 오른쪽 클릭해서 맨 밑에 보시면 여기에 속성이라는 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 debug에서 프로젝트 2 속성이라는 게 있죠. 그죠? 자, 어느 쪽이든지 자기가 편한 방법으로 속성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, 자, 요런 창이 뜨는데, 자, 여기서 linker 안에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. 자, 여기에 하위 시스템이 이렇게 공백으로 돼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공백으로 돼 있을 때 얘를 갖다가 콘솔, 왜 창이 갑자기 이쪽으로 가죠? 어쨌든 콘솔로 고쳐주시게 되면은요, 이게 신기하게도 창이 꺼지질 않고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매번 프로젝트를 만들 때마다 다 이 작업을 해줘야 되나요? 라고 하시면은 지금 2017 버전을 제가 지금 처음 써보고 있어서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장 좋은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자면 어떤 게 있냐면요. 프로젝트를 만드실 때 비주얼 C++에는 이런 메뉴밖에 안 뜨는데 얘네들은 보면 마법사가 없어요. 근데 제가 보니까 여기에 윈도우 데스크톱 마법사라는 게 있잖아요. 그죠? 자, 요거를 클릭해가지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마법사 같지도 않은 어쨌든 이렇게 조그마한 창이 뜨는데, 여기서 이제 빈 프로젝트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똑같이 빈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는 건 똑같기는 한데, 아까 그 메뉴로 들어가 보시면은 하위 시스템이 콘솔로 미리 딱 설정이 돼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콘솔 응용 프로그램을 만드실 때 이렇게 마법사를 사용을 해서 빈 프로젝트를 만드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은 먼저 빈 프로젝트를 만드신 다음에 여기에 속성에 들어가셔서 얘를 콘솔로 바꾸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둘 중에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, 제가 더 편한 방법이 나오면은 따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